안녕하세요. 트위치 결전의 항모 결전입니다. 아, 오늘 영상도 역시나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시는 소련 항모, 어, 소련 항모의 강인함을 보여주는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대 항모, 가장 지금 핫한 항모라고 볼 수도 있죠. 차칼로프의 강인함, 그리고 Pobeda. 아, 저는 Pobeda 항모, 구축은 세 대씩과 잠수함이 센터에 어, 출발을 하는 그런 매칭이었습니다.
Бой начинается.
정찰 후 구축을 때리기 위해서 저공폭격기로 초반 정찰을 나갑니다. 만약에 정찰 후에 구축이 아닌 순양함이나 전함을 치기 위함이다 하면은 공격기로 나가시면 되겠죠. 지금 어차피 이 지역에 들어올 찰리에서 출발하는 구축, 브라보 구축, 알파 구축, 그리고 잠수함, 이렇게 세 대가 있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곳 찰리부터, 그리고 아군 항모 중에 가장 대공 능력이 떨어지는 카게로 쪽부터 정찰을 해준 겁니다. 마침 상대 항모도 마주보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함재기가 저와 동일한 방향으로 날아왔기 때문에, 동일 시간 동일한 방향으로 날아왔기 때문에 차칼로프의 위치를 예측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정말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두 대의 전함, 아군 두 대의 전함과 마주보고 있는 두 대의 전함을 찾았는데 보이시나요? 느닷없는 차칼로프의 모습이 나옵니다. 해서 더 이상 정찰을 포기하고 바로 차칼로프에게 공격을 시작하죠. 이거는 뭐 더 구축을 찾고 할 그런 의미가 없습니다. 왜? 마치 대어를 낚은 느낌이죠. 어, 적항모가 전진항모로 아군 사거리 내에 도달을 해 있다라는 것은, 이거는 뭐 구축 견제를 등하시하더라도 지금 현재 워십에서 가장 강인한 공격력을 갖고 있는 차카로프를 잡을 수 있다면 정말 편안한 게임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또다시 차카로프로 비행을 합니다.
아군의 호응까지도 있는 상황이죠. 현재 아군도 차카로프의 위치를 확인했고 차카로프를 쏘겠다는 의지를 핑으로 알려줍니다. 탄이 차카로프에게 들어갔죠. 다시 한번 차카로프의 위치를 노출시킬 수 있으면서 브라보의 구축을 찾을 수 있는 위치에 순찰 전투기를 띄우고 차카로프를 잡아냅니다. 공격기죠. 이제 아군 사격 한 방이면 끝나는 상황이죠. 거기에 순찰 전투기가 차카로프의 위치를 노출시키고 있습니다.
Торпеды слева по борту.
이때 센터에서는 발라오가 너무 깊게 들어갔죠. 아사시오 바로 밑에, 즉 폭뢰를 맞을 수 있는 위치까지 들어가 있어서 적항 잠수함에게 발각이 됐기 때문에 발라오는 살릴 수가, 아니, 살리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살 수가 없는 거죠. 또다시 차카로프에게 탄이 날아갔습니다. 헌데 격침 메시지가 뜨지를 않았죠. 차카로프가 살아있습니다. 지금 저공폭격기는 지형지물에 의해서 때릴 수 있는 항로가 안 나오죠. 루트가 안 나오기 때문에 뒤쪽에서 차카로프를 지속적으로 지형지물, 이 위치에서는 지금 지형지물에 가려져서 보이질 않기 때문에 후방에서 차카로프의 위치를 노출할 수 있는, 그리고 차카로프 주변에 있는 전함 위치마저도 노출시킬 수 있는 이, 이곳에 띄워놓고 차카로프를 마무리합니다. 지금은 아군들이 쏠 수 없는 지형지물에 가려진 위치죠. 이렇게 차카로프를 아군들과 함께 잡아내죠. 마침 또한 코사기, 코사기 센터에 아사시오를 잡아내고 센터에 잠수함이 살았습니다. 아, 우리가 조금 더 유리하다. 물론 점수도 지금 상당히 앞서 나가고 있죠. 백일 점 차이입니다. 안도하는 순간 이제 우리 쪽으로 승기는 기울었다 하는 순간에 항상 사람이 어, 긴장을 늦추는 순간 사고가 발생이 되죠. 미주리의 격침, 그리고는 지금 미주리의 격침은 이 위치입니다. 지금 기어링이 들어오고 있죠. 미주리가 이곳에서 격침이 되고 무사시와 진안이 현재 이곳에 있습니다. 미주리는 선박으로 인해서 사망을 하게 된 거죠. 두 번째 항모인 키어사지를 노립니다. 어뢰에 의해 무사시마저도 격침. 한 대의 구축, 두 대의 전함. 저희는 현재 지금 구축 하나, 잠수함 하나, 항모 하나 잡은 상황에서 알파의 구축마저도 사망. 갑자기 점수가 반대가 돼버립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찰리 지역이 무너지기 시작하죠. 마르나르나의 날벼락입니다. 상대 항모를 잡고 편안한 승기를 잡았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갑자기 판세가 뒤집어지는 거죠. 상대는 구축, 기어링이 아직도 생존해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에게는 아직 알파 지역에 있는 세 대의 전함들이 살아있다는 얘기죠. 찰리 지역의 전함들을 격침을 한다 하더라도 지금 키어사지 총 다섯 대의 전함 중에 항모의 역할까지도 병행할 수 있는 전함이 살아있습니다. 점수 격차를 줄이지를 못하죠. 그 상황에 브라보마저도 점령 시도로 인한 점수 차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저희는 찰리를, 상대는 브라보를. 현재 점령지 점수가 올라가고 있는 것은 알파뿐이죠.
마지막 대선이마저도 기어링에게 격침이 돼버립니다. 머릿속이 정말 혼란스럽죠. 초반에 잡아냈던 차칼로프 그리고 아사시오. 하지만 점수는 반대로 역전이 되고 있는 상황. 이제 총 다섯 대의 전함 그리고 한 대의 순양함.
Команда противника получила преимущество.
그 한 대의 순양함, 네덜란드 순양함이 소유즈에게 격침됩니다. 상대는 올 전함과 아군은 전함 두 대와 순양 두 대, 그리고 잠수함이 있습니다. 물론 항모도 있고요. 자, 이제 다섯 대의 전함. 이제부터 소련의 강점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전함을 치는 데 있어서는 소련만큼 강인한 국가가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미국의 미국 항모들이 고폭급으로 인한 화재 유발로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죠. 구축 견제는 이제 순양함들에게 맡기고 저는 다섯 대의 전함 사냥을 시작합니다. 구축마저 견제해가면서 잡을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점수가 벌써 이백 점, 삼백 점대까지 벌어지기 시작하죠. 이백칠십, 이백육십, 아, 이백칠십오 점이네요. 이백칠십오 점의 점수를 뒤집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오로지 전함 격침에 집중을 해야 되는 시간이죠. 이렇게 기어링의 위치를 순양함들이 위치를 보여줬을 때 잡아냅니다. 이제는 상대는 올 전함뿐이죠. 물론 문제의 키어사지가 살아있습니다.
이즈모, 즉 전함들에게 이 저공폭격기는 사실적으로 큰 효과를 보기는 어려워요. 화재 유발 이후 추가 유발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적 지금 현 상태에서는 저공폭격기 사용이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세 번째 줄에서 아웃라인 가이드라인이 아닌 안쪽에 있는 가이드라인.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풀 에임이 됐을 때는 이 전체의 탄착군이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in 가이드라인이 탄착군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리드를 주시면 되겠죠. 지금 일 번 함포 쪽에 인사이드 가이드라인을 대고 투하합니다. 화재 유발. 바로 화재 유발에 반응을 상대 전함이 반응을 했죠. 복구발을 돌렸습니다. 다시 가서 공격력이 강하면서도 화재를 유발할 수 있는 공격기로 이즈모를 쫓아갑니다. 물론 함선의 방향은 일부러, 일부러 찰리 쪽으로 진행을 시킵니다. 거리를 줄일 수도 있고 이즈모만 마무리한다면 지형지물에 의해서 키어사지는 저를 볼 수가 없게 되죠. 피탐거리 내에 이즈모가 들어오면서 제 모함을 발견했죠. 모함에게 공격을 시도합니다. 여기서 더 거리를 줄이게 되면 오히려 모함이 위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마무리를 한 뒤에 다시 찰리 지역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말씀드렸던 다섯 대의 전함 중 가장 큰 문제의 전함 키어사지를 마무리해야 됩니다. 마침 아군들이 키어사지, 제가 이즈모를 공격 시에 키어사지의 내구도는 거의 풀피 상태였는데 아군들이 키어사지를 견제를 잘 해주었죠.
하지만 점수 격차는 줄일 수가 없습니다. 삼백구십구 점의 차이, 아, 삼백, 지금 뭐 거의 사백 점 차대로 벌어지게 되죠.
Команда противника получила преимущество.
잠수함마저도 전함들을 견제하던 중에 격침이 되고 맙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오 분대밖에 남지를 않았죠. 키어사지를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키어사지는 아군들에게, 그리고 저는 또 다른 전함들의 내구도를 깨기 위해서 위패에게, 아, 위슐에게 공격을 시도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키어사지는 아군들이 마무리를 해냅니다. 항모는 항상 마무리 공격보다는 내구도가 반 이상 남아있는 전함들을 쳐주는 것이 훨씬 더 아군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거죠. 이제 오 분대에 사백 점의 점수 격차, 사백이십 점이 넘어갑니다. 사백 점대의 점수 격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모든 함선을 격침시킬 수밖에 없죠. 프랑스 전함은 현재 지형지물에 은신한 상태이지만 갑자기 좌측으로 함선을 돌립니다. 이것을 캐치하고 바로 공격을 들어가게 되죠. 이제는 아군 마지막 전함 야마토마저도 내구도가 삼분의 일 정도밖에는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빠르게 빠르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양쪽 짭서니와 프랑스 전함에게 양공을 받고 아군 전함 야마토마저도 격침이 돼버리죠.
Линкор противника уничтожен.
이제는 정말 게임의 끝 구백 점대까지 도달합니다. 이렇게 진다면 정말 너무도 억울하다는 생각을 갖게 됐죠. 질 수 없다. 지금 같은 경우는 세 번째 줄이 늦었습니다. 바로 두 번째 줄로 지금 보시는 인라인 가이드라인을 이 번 함포에 대고 탄착군을 형성하게 되죠. 이렇게 몬타나를 가격 후에 지금 이 내구도면 충분히 진안이 잡을 수 있지만 지금 현재 왜냐면 시야가 확보가 안 되죠.
저공폭격기에 순찰투기가 없었기 때문에 시야 확보가 안 되는 상황에서 진안이 행운의 마무리를 해냅니다. 지금 찰리 점령을 도와준다 하더라도 점수는 다시 구백 점대까지 올라가 버리게 되죠. 남은 시간은 이 분 사십 초. 적 짭선이를 무조건 격침해야 됩니다. 공격기로 진입 방향을 잡은 뒤에 들어갑니다. 짭선이가 함선을 좌측으로 틀기 시작하죠. 이때 공격은 바로 Y축을 선수의, 선수의 Y축을 대시고 쏘시면 됩니다. 더 많은 양을 맞추기 위해서 비행을 주변을 도는다면 시간이 지금 이 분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은 빠르게 계속 지속적인 공격을 시도할 수밖에 없죠. 헌데 삼 비관통이 떠버립니다. 이렇게 승리의 여신은 상대 팀에게 미소를 지어주는 듯 했죠. 진안은 아직 사거리 내에 짭손이를 넣지 못한 상태. 그리고 짭손이의 내구도는 삼만 칠천이라는 거의 이분의 일, 사만, 사만 이천, 이분의 일에서 오천 빠지는 내구도죠. 잡아야 됩니다. 또다시 짭선이가 눈치를 챘죠. 뇌격기의 진행 방향 쪽으로 우선해를 시도합니다. 저 주변에서 각을 잡기 위해서 비행을 오래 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속적인 공격으로 내구도를 빼는 수밖에는 없죠. 이제 진안의 포격이 시작됩니다. 선의 공격으로 세 번째 줄에서 세 번째 줄 리드를 주지 않은 상태죠. 왜냐하면 이 지금 짭선이가 다시 좌선해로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번에서 떨어뜨려 줍니다.
화재 유발이 났죠. 복구반을 짭선이가 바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진환이 화재를 일으킨다면 상대 전함을 잡을 수 있게 되겠죠. 화재가 나지를 않습니다. 정말 이렇게 마지막 공격기의 행운으로 구백구십일 대 칠백십칠 점의 승리로 적함선 모두 격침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Линкор врага потоплен.
영 점 이 초. 이게 바로 소련의 전함에 대한 대응 능력이 상당히 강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이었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